매화가 옆에 있어요. 그래서 조선시대 이 유학자들은 굉장히 매화를 좋아해서 참 매치라고도 그러지, 매치. 매화에 미친 사람들이라고 그래서. 그런데 유독 퇴계 이황 선생은 매화를 엄청 좋아했다는 거예요. 생전에 107편의 시를 남겼어요. 근데 매화를 왜 그렇게 좋아했느냐? 아, 누구? 두향. 아, 여자 이름은 잘 외워. <laughs> 두향이와의 이 사랑. 아, 뭐 여러분들 잘 들어보셨겠지만, 이황 선생이 48살에 단양 군수로 발령이 났어요. 단양 군수로 발령 났는데 그 이전에 이미 20년 전에 첫째 부인을 사별했어요. 사별하고 난 다음에 둘째 부인을 얻었는데 둘째 부인을 안동에 유배 내려온 그 선배 학자가 이황한테 자네가 내 딸 좀 맡아다오 그랬어요. 근데 그 딸은 정신질환자야. 예, 그래서 그런데도 이황이 정신질환자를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16년간을 정신질환자 뒷바라지를 했어요. 하고 또 죽었어. 죽고 난 다음에 1년 동안을 그 부인 옆에서 움막을 짓고 생활을 했어요. 저기 이황 선생이. 그러고서는 있다가 몇 년 있다가 단양 군수로 발령이 났는데, 단양 군수로 발령이 났는데 가자마자 좀 있다가 24살 먹은 아들이 죽었어. 엄청나게 정신적으로 고통이 있었을 텐데 그때 나타난 여인이 두향이. 30년 차이 나는 18살 먹은 관기 두향이. 예, 두향이가 나타나요. 두향이가 이황 선생을 보고 엄청난 존경심을 갖고 극진히 대답을 했어요. 두향이는 물론 뭐 이 시도 잘 주고 거문고도 잘 타고 노래도 잘하고 그랬죠. 그 큰 위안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9개월 만에 아까 얘기했듯이 발령을 다시 받았는데 어디로? 아까 풍기군수로 갔다 그랬죠. 예, 풍기군수로 발령이 났어요. 왜 발령이 났느냐? 넷째 형이 충청도 관찰사로 부임을 받으니까 형제나 가족들은 한 지역에서 관리 노릇을 못해. 부정을 막기 위해서 상피제라고 해서 그거 보면 참 옛날에도 대단해서 그죠? 그래요. 그래서 발령을 받고 가게 돼요. 그래서 다섯 풍기군수로 가는데 갈 때에 두향이가 그 짐 속에 매화 한 그루하고 수석 두 개를 집어넣었어요. 몰래 집어넣은 거예요. 그 매화를 나중에 안동에 와서도 극진히 사랑을 한 거죠. 예, 그래서 자기가 뭐 몰골이 주체해서 병이 났을 때 그 밑에 시종보 그랬다고 그래요. 뭐 기록 이제 얘기가 있는 얘기니까 아, 저 매화를 치워라.
저 매화가 나의 이 몰골을 봐서는 안 된다. 치워라. 이거 다 놨구만. 네. 근데 물을 주라 하는 거는 죽을 때. 그러고 나서 나중에 죽을 때 누워있다가 앉아서 얘야 저 매화에 물 좀 주거라 하고서 물을 주고 나니까 앉은 채로 죽었다는 거예요. 참 대단하죠. 30살 나이는 시공을 초월한 이제 사랑이에요. 그러고서는 죽었는데 두향이는 그 소식을 듣고, 두향이는 이제 그 퇴계 이황 선생이 떠나고 나서는 관기고 뭐고 다 때려치고 둘이 가서 이 그 거문고 치고 이 시집고 하던 강선대에 가서 움막을 짓고 살았어요. 살았는데 그 부음 소식을 듣고 4일을 걸쳐 밤새 걸어서 걸어서 안동으로 가가지고 그 뭐 관기가 거기 가서 집안에 들어갈 수도 없잖아. 먼 발치에서 큰 절을 올리고 돌아오면서 단양 강선대에서 풍덩 빠져 죽었다는 겁니다. 그런 애틋한 사랑. 그래서 매화를 그 옆에 1,000원짜리 옆에다 놨다, 이렇게 되시면 됩니다.